젤다의 전설 브레스 오브 더 와일드, 일명 야숨으로도 불리지요. 정점에 달한 완성도를 선보이며 오픈 월드 장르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 게임입니다. 힐링 오픈 월드 특집에서도 소개드렸지만 그 위상은 가히 2010년대를 대표하는 최고의 게임이라기에 부족함이 없지요. 그리고 이런 야숨과 절묘하게 닮은 신작 원신이 발매를 앞두고 있습니다. 일견 붕어빵 같은 아트 스타일과 오픈 월드와의 상호작용 기믹, 기시감을 불러일으키는 모션까지 공개 직후부터 표절에 대한 합리적인 의심을 사며 숱한 논란을 일으켰지요. 그리고 여러 차례의 closed beta를 거쳐 정식 오픈을 얼마 남겨두지 않은 현 시점에서도 이런 논란은 여전히 분분하기만 합니다. 그렇다면 원신은 정말로 야숨의 단순한 표절작인 걸까요? 바로 이런 의문점을 해소하기 위해 오늘 프리뷰는 발매를 앞둔 원신의 소개와 야숨과의 차이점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원신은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RPG입니다. 7가지 원소가 살아 숨쉬는 티바트 대륙을 무대로 헤어진 가족을 찾기 위한 여행자의 여정을 다루고 있지요. 수려한 카툰 렌더링으로 구현된 원신의 세계는 전세계 여러 문화권의 지역들이 한데 어우러집니다. 각 지역은 수많은 탐험 요소들이 숨어있는 오픈 월드로서 여행자는 이러한 오픈 월드를 등반하고 헤엄치며 활강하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누비게 되지요. 그리고 이런 상호작용을 바탕으로 퍼즐을 풀고 대륙의 비밀을 파헤쳐 나갑니다. 본작에서 세상을 이루는 7가지 원소는 서로 독특한 시너지를 주고받습니다. 단순히 추가 피해를 주는 상성관계를 넘어서 원소의 상호작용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게끔 설계되어 있지요. 수속성 공격으로 습기 상태가 된 적을 번개로 감전시키거나 얼음으로 결빙시키는 연계가 그 예시입니다. 또 각 캐릭터는 한 가지 속성만을 가지므로 시너지를 고려해서 파티를 구성하는 게 중요하지요. 주위 환경과 날씨까지도 원소 시너지에 실시간으로 적용되므로 다양한 변수를 고려한 전략적인 전투가 가능합니다. 본작은 PC와 모바일, 플레이스테이션4와 닌텐도 스위치까지 다양한 플랫폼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단순히 여러 플랫폼에 발매되는 것을 넘어서 다른 플랫폼 유저와 만나 제약 없이 동등한 컨텐츠를 즐길 수 있지요. 이런 크로스 플랫폼 외에도 일부 플랫폼의 경우는 계정 연동으로 다른 기기에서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즉 집에서 PC로 플레이하다가 외출하면서 핸드폰으로 그대로 이어서 플레이할 수도 있다는 말이지요. 다만 계정 연동은 현재 PC와 모바일에 한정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플랫폼뿐만 아니라 게임 자체도 모바일과 패키지 게임 어느 하나로 단정하기 어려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기본적으로 부분 유료의 캐릭터 뽑기 등 별도의 과금 요소가 있다는 점에서는 모바일의 비즈니스 모델을 따르지만 업계 표준으로 자리 잡은 자동이동, 자동사냥, 컨텐츠로 가득 찬 메뉴 구성 등을 찾아볼 수는 없지요. 대신 직접 오픈 월드를 탐험하며 새로운 컨텐츠를 발견하고 개방해야 합니다. 정성들인 이벤트 컷신이나 스토리의 높은 비중도 본작의 특징이죠. 기본적으로는 싱글 플레이로 스토리를 진행하다가도 비경이나 필드보스 등 다른 플레이어와 즐길 수 있는 co-op 컨텐츠도 제공됩니다. 또 주기적인 이벤트와 신규 캐릭터 및 컨텐츠 추가와 같이 지속적인 라이브 서비스가 이루어집니다. 아무래도 본작을 이야기할 때 있어 야숨과의 비교는 불가피한 것이 사실입니다. 앞서도 간단하게 언급했지만 원신은 그래픽이나 오픈 월드 게임 플레이 등 노골적으로 젤다를 연상하게 하는 요소들로 공공연한 논쟁을 불러일으켰지요. 덕분에 원신은 일종의 노이즈 마케팅으로 전세계적인 주목을 이끌어내는데 확실하게 성공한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개발이 진행되면서 본작만의 노선이 드러나기 시작했고 단순히 젤다 copycat으로만 여기기에는 분명한 차이를 견지하기도 하는 모습입니다. 먼저 야숨은 철저하게 주인공 링크의 모험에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다양한 동료와 인연을 쌓기도 하지만 어디까지나 게임 안에서의 플레이의 주체는 링크 혼자로 한정되지요. 반면 원신은 원소 시너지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다양한 캐릭터의 육성과 상호작용을 염두하고 기획된 게임입니다. 지속적인 라이브 서비스와 co-op 플레이 요소들도 멀티플레이 요소가 전혀 없는 야숨과는 다른 점이지요. 그러나 그런 만큼 야숨은 원신에 비해 훨씬 심도 있고 창발적인 샌드박스 플레이를 보장합니다. 사실 이 분야야말로 다른 게임이 넘보기 힘든 야숨만의 독보적인 경지라고 할 수 있겠지만요. 수명이 정해져 있는 장비와 체력과 스태미나에 한정된 야숨의 성장 요소는 RPG보다는 시리즈의 근본인 액션 어드벤처를 고수하고 있다는 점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원신은 이와는 전혀 다르지요. 다양한 캐릭터를 육성하고 장비를 강화하여 더욱 강한 적을 상대해야 합니다. 장비 제작에 필요한 재료 수집이나 캐릭터 육성을 보조하는 요일 던전 등이 따로 있을 정도이지요. 액션 어드벤처와 RPG라는 서로 지향하는 바가 뚜렷하게 다른 두 게임이었습니다. 이런 원신의 차별화가 과연 초창기의 선입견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원신은 2020년 9월 28일 발매됩니다. 자막은 물론이고 음성까지 한글화되어 한층 편하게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안드로이드 및 iOS를 포함한 모바일과 PC, 플레이스테이션 4로 만나보실 수 있겠으며 현재 닌텐도 스위치판 개발도 진행 중입니다. 지금까지 원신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의 플레이타임입니다.